구원해요 구원해 우리 집을 구원해요. 아이도 어른도.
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부 이한율입니다. 지금부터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가족들과 언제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? 그리고 그 시간에 예배를 드리기로 한 이유가 무엇인가요?
어, 저희 가족은 시간을 맞추기 어렵다 보니까 주로 주일에 예배 끝나고 드리는 것 같아요.
예배를 드리면서 좋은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.
어, 이제 가족 서로서로끼리 좋아하는 찬양도 알 수 있고, 그리고 은혜를 받은 경험도 들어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우리 교회 부모님들에게 자녀의 입장으로서 가정예배를 추천하는 한마디를 부탁드려요.
어, 가정 예배를 드리면은 자녀가 무슨 생각으로 예배를 드리는지도 알 수 있고, 또 자녀들도 부모님의 신앙이랑 뭐 조언 같은 것도 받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